오케이, 간만에 찾아뵙게 됐는데 찾아뵙게 된 이유가 뭐냐면 오늘 파우치 털러 왔거든요. 최초 공개할게요. 안녕하세요. 이거는요, 제가 돈이 없어가지고 진짜 현실 흑수저다. 다이소에서 엄마한테 떼써서 졸라서 사온 미키 파우치입니다.
자, 외국인 발음으로 읽어주세요.
이렇게 해야 되나? 에튜드. 에튜드 Double Lasting Foundation입니다. 매트하고 좀 좋아요, 이거.
음,
자, 이거는 물 먹으면 촉촉 퍼프, 그냥 쓸 땐 커버 퍼프입니다. 조롱박 퍼프인데요. 이건 다이소에서 2,000원에 새로 나왔더라고요.
네.
맨날 똥퍼프랑 이런 것만 썼는데 그래서 한번 써봤는데 와, 갓 이소입니다.
아, 네네네. 갓 이소.
네, 좋더라고요. 이거 물 적셔서 한번 써보세요, 여러분. 짱입니다.
오케이.
그리고 그 다음은 섀도우를 한번 공개해볼까요?
네,
섀도우를 사실 제가 파워 무쌍이기 때문에
네.
좀, 섀도우. 저는 요거 진짜 좋아하는데 요거, 털 나. <laughs> 요건데 저 확실히 딱 봐도 이렇게 움푹 파인 게 보이시죠?
아, 네.
이거는 더 페이스샵 리얼 진저입니다. 근데 더 페이스샵이 이번에 섀도우 다 바꿨나? 그래서 엄청 싸게 팔던데.
진짜?
몰라, 하여튼.
아, 잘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하여튼. <laughs> 제가 하도 써가지고 이것도 다 지워지고 엄청 예쁩니다. 이런 색입니다.
어, 어.
예쁘죠?
네.
이거를 베이스로 바르면 와, 짱이에요, 짱. 레알 짱입니다.
색상명이 레알입니까?
더 페이스샵의 리얼 진저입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그 다음으로 약간 붉은 아이템을 소개해볼게요.
슈게?
네. 이거는 그래도 약간 주황기가 섞였는데 일단 이거부터 하면 이건 유명하죠. 에뛰드하우스 달달한 대추차.
아,
이거는 진짜 포인트로 쓰면은 짱입니다.
아.
무쌍이 써도 별로 안 부어 보이는 섀도우. 이거를 그어보면 딱 대추차 색깔이죠.
네.
얼마나 예쁜지 모르겠습니다.
대추차는 안 먹어봤지만은 멋있네요, 색이.
그냥 그 색깔이에요.
네.
엄청 예쁘죠?
네.
이거 꼭 기억하세요. 달달한 대추차. 이거는 이제 또 더 페이스샵 제품인데요. 이거는 자글자글한 펄이 들어가 있어요.
나도 이거 있어.
있나?
응.
이것도 수지가 발랐잖아요. 수지.
아, 레알.
갓수지!
레알.
찬양하라 대수지. 사과 수지. 아, 일단은.
홍차 크레프인가?
네, 맞아요. 홍차 크레페인데 이것도 되게 예뻐요. 포인트로 발라주면 엄청 진한데. 일단 발색을 보여드릴게요.
네.
아, 요런 색입니다.
아, 완전
완전 yes!
브론저. 브론즈.
폴폴하죠. 가을가을하단 얘기예요. 알겠어요?
네. 아, I got it.
아, 너무 예쁘죠? 딱 바르면 이제 딱 바르고 이제 소개팅 나가면 그냥 끝이에요.
소개팅 나가신 적 있어요?
카메라 꺼. 그다음에 좀 이제 약간 브라운으로 음영을 주고 싶다. 오늘 난 약간 좀 딥하고 다크한 여자가 되고 싶다.
오.
요럴 때는 이 에뛰드하우스의 카라멜 팝콘 맛을 바르고 가면 됩니다.
아, 이거 예쁘다.
요 색깔은요, 예쁘죠?
어, 어, 어.
이거는 이제 요거랑 발랐을 때 되게 조합이 좋습니다. 이거를 좀 넓게 바르고 이거를 이 약간, 아, 네, 맞아요.
아, 좁은 영역에.
좁은 영역에 바르면 딱입니다.
어, 예쁘다. 어.
이것도 엄청 예쁩니다.
아, 아, 어, 베이지 색깔.
베이지.
딱 베이지 색깔. 진짜 예쁘다. 섀도우 끝입니까?
그레이트. 아닙니다. 이제 또 애교살 <laughs> 섀도우가 빠지면 섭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두 개를 들고, 어? 응? 분명히 두 개를 챙겼는데 왜 한 개밖에 없지? 그게 진짜 제일 예쁜데. 이거는 스킨푸드의 딸기 바나나 쉐이크입니다.
네.
이거를 이제 딱 애교살에 발라주면 애교살이 도톰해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거는 또 펄이 자글자글 해가지고요.
아, 네.
좀 많이 발라야 되긴 한데,
왜 자꾸 했던 손가락으로 발색하시죠?
자, 이거를 이제 딱 발라주면은 이게 또 펄이에요, 펄.
아,
그래서 진짜 자글자글 촉촉하고 이거 바르면 바로 눈물 한 방울 떨어뜨리는 그런 소설 속의 여주인공 바로 되실 수 있습니다.
촉촉하네요.
미샤의 뚜껑 이렇게 이렇게 여는 그거 1번인데
아, 뚜껑 이렇게 이렇게. <laughs> 네.
다음으로 블러셔. 아, 이 블러셔. 이 블러셔. 최칸나님 제공.
진짜? 내가?
예.
아, 쇠주.
세젠. 이건 바로 니혼에서 물 건너온. 저는 이제 한국 로드샵밖에 안 써봤는데 이 또 친구를 잘 뒀어요, 제가. 여러분, 악플 달지 마세요, 그러니까. <laughs> 제발 선풀을 좀 달아주세요. 자, 일단 이거는 세졌는데, 이것도 진짜 역시 블러셔 강국 일본에서 건너온 블러셔 세주엔느.
어, 세드레스.
이거는 1호입니다.
읽어주세요.
세카이노 짠느르노 브루셔론노 데스네. 이거 정말 예쁩니다. 이거 바르고 나가면 러블리 러블리해져요, 사람이.
아, 자신이 되게, 자기애가 되게,
예! 예, 예. 사람 원래 자기애가 강해야 돼요.
Love yourself.
자, 이거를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툭툭툭툭툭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툭툭툭툭 이렇게 바르고 나가면
왜 R? 러블리해집니까?
바로 그냥, 예.
인간 복숭아? 발색 왜 안 해주세요?
예, 아, 인간 복숭아가 될 뿐만 아니라 그냥 바로 그 자리에서 인기녀로 등극.
아,
알겠습니까? 여기에다 해드릴게요. 약간 흰기가 지금 보이긴 한데 그래도 파운데이션 바르고 하면은 약간
아, 손에 털
제가 털이 좀 많아요. <laughs> 털 모자이크 좀 해주세요. 에?
이제 파우치 영상 찍으려면 털 제모는 필수.
그리고 제가 제일
아바타스타.
예. 칭칭 너의 하트를 back on.
쉥쉥.
이거는 키스미. 여러분 다 아시죠? 히로인 메이크 스무드 리퀴드 아이라이너. 이거 브라운인데
여기 약간 이렇게 상처를 입었네요.
이거는 배송 오면서 이렇게 돼가지고 제가 테이프로 칭칭 감았어요. 이거는 되게 안 지워지고요.
와, 네.
엄청 예쁩니다. 그리고 잘 안 지워지고 인생템은 아닌데 반인생템.
음, 반인생템. 그리고 약간, 아, 반생템.
반생템.
그리고 약간 얘가 제가 써본 결과 좀 잘 그려지고, 붓도 나쁘지 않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얇고 얇게 그려지고.
맞아, 얇게 그려지고. 좋아요, 좋아요.
또 키스미 발동합니다.
아, 출격합니다.
출격합니다. 이 또 마스카라계 왕이자 본좌 아니겠습니까? 저는 롱 앤 컬 쓰는데 물론 볼륨 앤 컬도 좀 괜찮은 것 같긴 한데
이건 진짜 병신 같아요.
응?
뭉치고 이거 진짜 별로예요. 이거 이렇게 브러쉬 모양 이렇게.
앤 컬이 짱이죠.
롱앤컬이 짱입니다, 키스미는. 최고야.
최고야. 그레이시아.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이렇게 U자 모양으로
이렇게 해서 속눈썹 싹싹싹
싹싹싹 올리면
올리면 그레이트.
Great, yeah.
자, 그러면 마스카라가 나왔으면 또 뭐가 나와야겠어요? 이제 뷰러가 나올 차례입니다.
또 뷰러도 로드샵이에요.
어, 미스, 아, 미스, 아.
미스하. 미스하. 뷰러 좀 깨끗하네 오늘. 미스하. 그냥 그럭저럭 잘 맞더라고요. 그래서 잘 쓰고 있습니다.
유라는 자기 눈에 맞는 게 짱이에요.
맞아요.
음,
그냥 아무거나 쓰면 돼요. 다이소 뷰러가 잘 맞다. 다이소 거 쓰면 돼요.
네, 맞아요.
미스하 잘 맞다. 미스하 쓰면 돼요.
네, 시세이도 잘 맞으면 시세이도 쓰면 돼요.
시세이도 쓰면 돼요.
오케이. 어, 쏘리.
오케이. 너 지금 뭐 한 거야? 그다음에 눈썹이 또 빠질 수가 없잖아요.
네.
눈썹이 또 빠질 수가 없는데 갈색인데요.
어,
갈색. 근데 이거 좀 뭔가 괜찮더라고. 내가 눈썹을 잘 못 그리는데도 이렇게 라인이 딱 져 있어가지고.
아, 맞아요. 잘 그려져요.
응? 됐습니까요?
네.
이렇게 딱딱 그려주면 아털. <laughs> 이렇게 딱딱. 털 자꾸 하지 마세요. 와, 진짜. 이번 편 털복숭이 편 아이가? <laughs> 이렇게 해서 딱 그려지잖아요. 그러면 와, 일자 눈썹 어렵잖아요.
네.
쉽게 완성됩니다.
쉽게, 쉽게.
쉽게. 그리고 이제 이걸로 이렇게 탁, 착, 착.
아, 되게 잘 비키네요.
한 방향으로 이렇게 싹. 한 방향으로 싹. 한 방향으로 싹, 싹. 오케이, 그레이트입니다. 또 립이 빠질 수 없잖아, 립.
립.
요즘에 제가 제일 자주 쓰고 있는 이 두 형제를 소개해드릴게요.
아, 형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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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취향이야.
오, 예. 이 졸라 예뻐. 아. <laughs> 너무 현실말. 이건 너무 예쁘죠? 아까 그 편집 좀 해주세요, 제발. 나는 얻어가는 게 없어, 털 나오고. <clears throat> 일단 이거 삐안데 대박이죠?
와, 이거 진짜 이쁘다. 어. 고구마 립.
사세요. 이게 진짜 이거 대박입니다. 이거 13번 진지보스고요. <laughs> 11번 침착보스. <laughs>
아, 그러면은, 이거를 베이스로 깔고 이거를 안에 바르고.
아, 그래도 예쁘고.
네.
이거만 단독으로 이렇게 발라도 예쁘고.
아, 빨리 발색해주세요.
알겠어요. 현기증 나나요?
네, 현기증 나요.
일단 11번부터, 아, 13번이 좀 연하니까 13번부터.
와, 이거 진짜 예쁜데? 얼마 주고 샀어?
이 단돈 6,000원인가?
아,
5,900원인가?
oh my god.
쩔죠?
아,
이제 칸나님 또 결제합니다, 바로. <laughs> 짱이죠?
와,
이거 그라데이션해서 발라도 예쁘고 좀 이렇게 풀 립으로 팍팍팍 채워서 발라도 예쁘고.
음,
이거는 11번 침착 보스.
침착 포스.
이거는 좀 더 분홍기가 많이 돌아요.
아, 맞네요.
네.
전 이게 더 제 취향이에요.
저는 둘 다 예쁩니다.
아,
그래서 이 삐아 두 개 요즘 제가 제일 자주 바르고 있는 거.
아, 근데 진짜 예쁘다.
완전 예쁘지? 딱 지금 계절에 바를 수 있는.
예. 이게 또 언제 올라갈지 몰라요. 봄에 올라갈 수도 있고.
작작하세요 지금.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 악플 좀 달아주세요. <laughs> 그리고 마지막으로 립밤. 아, 여기 제 이름이 있네요. 립밤은 뉴트로지나 거예요. 뉴트로지나.
뉴트로지나. 예.
이제 요즘에는 또 입술에도 SPF를 챙겨야 된단 말이죠.
네. 아, 진짜 계시네요.
맞죠?
네.
요즘에는 그래서 이것도 중요하단 말이에요.
네.
15. 이거 충분히 챙길 수 있어요.
어.
그렇다면 자외선이 통과를 못해요, 입술에.
아, 되게 당연한 소리를. <laughs>
<laughs> 뭐라도 말해야 될 것 같아서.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아주 촉촉해집니다. 자, 털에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털이 얼마나 꾸덕해지는지. 아, 움직이질 않아요. 근데 나 털이 저 왜 이렇게 많지? 자, 이렇게 립밤까지 저의 파우치 소개가 끝났습니다.
네.
여러분, 재밌으셨나요? 재밌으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저의 파우치에 인생템, 반생템 아니고요. 인생템 top 3를 공개를 하겠습니다.
아, 탑3.
네, 여러분 기대되시죠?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뜨끄뜨끄뜨끄뜨끄뜨끄뜨끄. 대충 공개할게요. 이 립으로 할게요.
오.
삐아 11호 침착 보스. 이거 아까 발색샷 보여드렸죠?
음.
이게 제 인생템 top 3입니다.
예.
ASMR. Tapping, tapping. 그다음에 top 2는요. Top 2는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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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제가 많이 썼던 더페이스샷 리얼 진저.
아. 음.
요 색입니다.
오케이.
요거는 이제 베이스로 발라주면 너무 예쁘죠?
네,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죠? 지금 얼마 안 남았어요. 품절 임박이에요. 빨리 사세요. 그리고 대망의 top 1은 짜잔!
오.
히로인 메이크 키스미 마스카라입니다. 제가 원래 그 미샤 3D 마스카라 있잖아요. 그 완전 저렴한 거.
네. 네.
그거를 이제 계속 썼었는데 계속 무쌍이다 보니까 잘 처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 진짜 이게 뭐가 문제인가 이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아, 네네.
한날.
네.
그런데 이제 유튜버 분들이 이 키스미를 쓰는 거 보고 와, 저건 혁명이다. 저것은 바로 나의 이 마스카라를 업 시켜줄 거다.
아, 마스카라를 up 시켜줄 거다.
아, 예. 아, 속눈썹을 up 시켜줄 이런 생각이 딱 들었어요. 그래서 바로, 바로 그냥 이거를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발라봤는데
역시나예요.
역시는 역시.
기대 이상이에요.
오.
내려오질 않아, 내려오질 않아. 이게 하늘에 치솟아서 내려오질 않아요. 이걸 바르면.
오.
여러분, 답은 키스미입니다. 키스미.
자, top 1까지.
네, 아, 요렇게 해야죠, 요렇게.
네, top 1까지.
이게 3등, 2등, 1등.
101.
101.
Yeah.
I feel so energetic. 너와 나 둘이, 단둘이서. 여러분, 이제 진짜로 안녕.